이달 안에 빼주십시오.
특사가 있을 기야.
제가 한두 번 속았습니까? 어차피 이판 사판 양심 선언에서 형량이라도 줄랍니다.
애국자답게.
애국자, 애국자, 그놈 애국자! 여기서 하루도 편하게 잡은 적이 없어요. 이 손으로 때려잡은 사람들 비명소리가 머릿속을 빙빙 돌아요. 우리가 애국자입니까?
이 갓나 새끼가.
가만히 있어!
상판떼기 구멍하고 싶네? 아니지. 아니야. 네 마누라, 네 아새끼들 임진강에 던져버리고서 월북하다 뒤진 거로 처리하면 그만이지. 해봤으니까 니 알기야. 내래 네 속이 썩어 문드러지는 꼴 똑똑이 먹었어. 선택하라. 애국자야, 월북자야?
받들겠습니다. 받들겠습니다.